올리스. <laughs> 자, 저희가 목욕탕으로 왔어요. 강아지 목욕탕. 지금 몇 시지? 열두 시 넘는 것 같은데? 새벽 한 시입니다. 스물네 시간 코인 셀프 목욕탕이 있다고 해서 이제 왔어요. 그리고 돈을 바꿔서 보시면은 이렇게 앞치마, 수건, 그다음에 욕조 샴푸까지 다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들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역시 자본주의예요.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일회용 앞치마 한 개. 오! 근데 나 좀 불만이 있는 게 이게 또 높아. 나는 단신인데. <laughs> 애들이 잘 놀고 있어요. 되게 좋은 것 같, 같은데요? 이게 엄청 애교 카, 애교 카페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앞치마요? 비닐이요? 얘들아 기분 좋냐? 어? 감사합니다. 치워주셔서. 아니 무슨 애견 셀프샵이 놀이방이야. 진짜 좋다. 이거 내 폰 아니구나. 네? 바보야.
음질이 좋지 못해서 더빙을 대신했는데요. 돈을 이렇게 오천 원 넣으면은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헹굼, 샴푸, 컨디셔너, 이렇게 드라이 같이 이렇게 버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저희는 먼저 헹굼 버튼으로 시작을 했어요. 하월이를 적당히 물에 적셔주고 나서 이제 항문낭을 짜주려고 했어요. 여러분들께도 항문낭 짜는 방법을 함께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항문낭을 짜는 바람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못 짜는 게 아닙니다. 안 나오는 겁니다. 이제 물로 헹궈주고요. 저는 자동으로 샴푸가 나올 줄 알았는데 이제 아까 전에 스크린에 샴푸라는 버튼을 눌러야지 조금 뒤에 샴푸가 이렇게 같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해보니까는 저는 평소에 샴푸를 듬뿍 묻혀가지고 목욕을 시키는 편이긴 한데요. 이렇게 물로 약간 묽게 나오니까는 약간 거품이 제 마음에 들게 나오진 않았어요. 이렇게 왠지 빡빡 씻겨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실 분들은 요게 싫으시다면은 샴푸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 그것처럼 찍어줘.
어? 아, 슈엔트리, <laughs> 슈엔트리.
저는 다행히도 이날 약용 샴푸를 가지고 가서 충분히 거품을 내면서 목욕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제 하면서 제가 불편했던 부분은 이 다이가 제 키에 비해서 너무 높, 높았던 부분이 참 속상했어요. 예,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팔까지 짧, 짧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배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팔이 닿지 않아서 조금 팔, 발꿈치를 들어가면서 더 힘들게 목욕을 시킬 수밖에 없었다는 점이 참 아쉽습니다. 발 받침대라도 한 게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다음에는 어떻게 뭐 높은 걸 신고 가야 하나요? <laughs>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에어탱크라고 해야, 해야 되나요? 바람이 나오면서 그 바람으로 말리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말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사월이가 씻은 후 남은 시간으로는 세 마리 한꺼번에 투입을 했고요. 이제 이 세 마리는 목욕을 상당히 잘하기 때문에 스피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었어요. 남은 시간으로도 충분히 씻길 수 있었고요. 돈이 많이 들지 않아서 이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 드라이룸 같은 경우에는 오 분에 천 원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저희는 단모종이기 때문에 이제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넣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충분히 건조가 되었답니다.
아, 쭈구리들.
여러분들 짱 힘듭니다. 일단은 욕조가 저 같은 단신들한테는 너무 짧, 너무 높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게 씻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강아지들이 놀, 놀거나 뭐 편하게 씻기기에는 좋은데 저는 다시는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냥. 집에서 하는 것보다 배로 힘들어요. 왜냐면 시간의 압박이 있어서 왜 지금 보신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